네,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렇게 이차 함수 식이 주어졌을 때 여러분 꼭지점의 좌표 구하는 거 같이 봤었죠. 자, 여러분 이거 자, 꼭지점의 좌표가 영 콤마 영인 가장 기본형이었잖아요. 자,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려면 어떻게 돼야 돼? x축으로 p만큼 평행 이동하면 자, 요 식이 나왔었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는 자, 요 식을 주어졌을 때 자, 꼭지점의 좌표를 찾는 연습을 했었단 말이죠. 자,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우리 자, 요 식 보이십니까? 자, 얘를 어떻게 한 거예요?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한 거죠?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하면 이렇게 됐었단 말이죠. 자, 그랬을 때 우리가 요 식을 보고 꼭지점의 좌표를 찾아냈었죠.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요 아이를요. 자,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죠? 어, x축의 방향으로 p만큼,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하면 여러분 이렇게 됐었던 거 우리가 앞에서 배웠죠. 자, 따라서 꼭지점의 좌표도 똑같이 x축으로 p만큼, y축으로 q만큼 이동하기 때문에 p, q였었고요. 우리가 요 식을 보고 꼭지점의 좌표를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. 어떻게 찾으면 된다 그랬죠, 쌤이? 자, 요 아이가 영이 되는 x값을 찾으면 돼. 자, 그럼 x는 뭐야? p죠. 자, 그러면 얘가 영이 됐으니까요. 그때 이 y값은 q죠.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는 p, q다. 이렇게 우리가 앞에서 식을 보고 꼭지점의 좌표를 찾는 연습을 했었다고 한다면, 자, 이번에는 뭡니까? 꼭지점의 좌표를 줄 테니까 자, 역으로 여러분들이 이차함수 식을 어, 구해보시오라는 겁니다. 자, 근데 여러분 이거 다 꼭지점의 좌표가 영 콤마 영일 때 이거요, p, 영이면 이거요, 영 콤마 q면 이겁니다. 다 외울 필요 없고요. 딱 하나만 외워주시면 됩니다, 여러분. 자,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. 꼭지점의 좌표가 p, q다. 그럼 요거 한 개로 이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다 해결이 됩니다, 여러분. 한번 보실까요? 자, 꼭지점의 좌표가 자, p, q다. 자, 요거 하나만 딱 외워봅시다. 자, 그럼 우리는 이제 함수식이 자, a는 x제곱의 계수예요. 그죠? 자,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 요거 하나만 딱 기억해 주시잖아요. 만약에 문제에서 꼭지점의 좌표가 영 콤마 삼이다 이렇게 주어졌어. 자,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? 요 p 자리에 영 집어넣으면 되고요. 자, q 자리에 삼을 대입하면 되는 거야. 자, 그럼 y는 어떻게 됩니까? 영이니까. 그죠? 자, a x 제곱 플러스 q, q인가요? q가 삼입니다. 그죠? 이렇게 찾으면 되는 거예요. 맞습니까? 그럼 선생님 이 a는 어떻게 찾나요? 그래서 얘들아 뭐가 주어지나요? 다른 한 점이 주어집니다. 자, 이 아이는 꼭지점은 영 콤마 삼인데 뭐를 지난다? 어, 일 콤마 뭐, 뭐 일을 지난다. 이런 식으로 주어져요, 여러분. 어, 그러면 자, y가 일일 때 x도 일이라는 소리니까 이렇게 찾을 수 있다 이 소리예요. 그럼 a 값은 뭡니까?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게끔 꼭지점과 다른 한 점이 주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. 아셨죠? 자, 그리고 한 번만 더 볼까요? 만약에 이제 꼭지점의 좌표가 영 콤마 삼이 아니라 삼 콤마 영으로 주어졌다라고 한번 해볼까요? 자, 삼 콤마 영이다. 자, 그러면 얘들아 요 p 자리에 삼 대입하고요. 요게 영을 대입하면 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 식은 어떻게 된다? a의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 얘는 영이니까 적을 필요 없잖아요. 그쵸?
자, 그럼 마찬가지입니다. 이 A 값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뭐가 주어져요? 다른 한 점을 이제 문제에서 주어진다 이 소리입니다. 어, 자, 이 y는요. 자, 이, 일을 지난대 이렇게 주어져요. 그럼 y가 일일 때 x가 이죠. 자, 그러면 a, a 값은 일이네요. 이런 식으로 주어진다라는 거예요. 그럼 일을 집어넣게 되면 어, 주어진 이차 함수는 아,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다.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얘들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뭐만 기억하자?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진다라는 겁니다. P, Q라고 이 꼭지점의 좌표가요, 이렇게 주어진다라는 거죠. 자, 그랬을 때 우리는 이차 함수식 가장 표준형이죠, 여러분. 자, 이 표준형을 기억해 내시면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피큐가 어떤 값이 주어지더라도 영, 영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영 집어넣고요. 영 집어넣으면 되거든. 그럼 남는 게 뭡니까? 영은 필요 없잖아. 없어져도 상관없잖아. 그럼 남는 게 뭐예요? y는 ax 제곱 빼먹지 마세요. 제곱 이렇게 식이 나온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얘들아 요거 하나만 꼭 기억하자고요. 꼭지점의 좌표가 p, q 이렇게 주어졌을 때 여러분 표준형, 표준형을 기억해 낼 수 있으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랬을 때 얘들아 반드시 뭐가 주어지나요? 다른 한 점이 주어집니다. 어, 그래야지 뭐를 찾을 수 있어요? A를 찾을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자, 뭐만 기억하자? 하나만 다시 기억하세요. 꼭지점에 좌표가 주어졌습니다. 그럼 표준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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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표준형. 알겠지? 음, 그래서 이 A 값은 다른 한 점을 이용해서 구하면 된다라는 거죠.